근데 이제 기존의 쿠파스에는 하나의 특이점이 있었습니다. 이 쿠파스에는 어떤 게 있냐면은 그 링크를 보고 거기 들어가서 뭐 바로 구매를 하는 게 아니더라도 그냥 그 링크를 클릭한 사람이 그 이십사 시간 내로 쿠팡에서 무언가를 구매를 하게 되면은 그 트래픽이 이제 그 링크를 만든 사람에게 찍혀서 그 수익이 그 뭐 예를 들면 유머 페이지 같은 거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주머니로 그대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. 이제 이래서 벌어진 게 뭐냐, 이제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커뮤니티 이런 데 보면은 뭐 되게 자극적인 제목이랑 어, 사진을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거를 더 보려면 이 링크를 가서 보세요라고 클릭하면은 이제 어김없이 쿠팡을 내가 보고 와야 이거를 계속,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았죠. 이게 이제 안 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바뀐 정책이 뭐냐면은 그런 쿠팡을 보고 와서 이제 뭐 링크를 볼 수 있다라는 거를 기다리면은 오 초 뒤에 이거를 사라지게 만들어야 됩니다. 사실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이 효율이 아예 떨어지게 되고, 그리고 아마